학생들이 서툴지만 열심히 공부하며 차근차근 설명해 가는 모습이니 예쁘게 봐주세요. 학생들의 사생활 보호를 위해 문제풀이 위주로 촬영하였습니다. 영상을 멈추고 천천히 먼저 풀어보신 후 풀이를 들으면 더 잘 들립니다.
시작.
단위 분수가 되는 모든 분수들의 합을 구하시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단위 분수라는 뜻은 분자가 이, 일인 분수가 단위 분수입니다. 이 문제를 풀려면 먼저 사십오 분, 사십오의 약수를 구해야 됩니다. 사십오의 약수는 일, 삼, 오, 구, 십오입니다. 그래서 사십오분의 일, 사십오분의 삼, 사십오분의 오, 사십오분의 구, 사십오분의 십오를 모두 더하면, 더하면 사십오분의 삼십삼이 됩니다. 사십오분의 삼십삼을 약분하면 십오분의 십일이 되므로 모든 분수들의 합을 구하면 십오분의 십일이 됩니다.
퍼펙트.
지금은 비록 처음이라 서툴지만 점차 발전해 가는 모습들을 지켜보면서 학생들의 꿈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